네, 동작이 안 된다는 냉장고 기판을 보내주셨네요. 네, 전원부와 메인보드. 네, 그리고 이어서 이제 또 이와 같이 네, 모터 드라이버, 네, 모터 컨트롤러 보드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보통 IPM 구조로 돼 있어 가지고요. 이 IPM 자체가 이제 모터로 돌려주는, 이렇게 뒤집어서 보면 핀이 굉장히 많이 있어 가지고 총총히 있어서 이쪽에 UVW에서 모터를 돌려주는 모터 드라이버 보드가 되겠습니다. 현재 고장은 보면 이쪽 모터 드라이버하고 그다음에 전원부, 네, 고장이 가장 많고, 이어서 이제 메인보드 쪽 이렇게 구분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모터 드라이버 쪽은 아니고 이제 전원부하고 메인보드 쪽에 수리해서 동작 테스트를 하는 과정입니다. 수리를 하고 네, 전원을 꽂게 되면 네, 릴레이가 딸꾹딸꾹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릴레이 붙었다는 얘기죠. 네, 나머지 이후에 이제 그 표시될 수, 눈으로 볼 수 있는 LED나 또 사운드 이런 기능들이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코프로 전자적으로 봤을 때 일하는 과정을 이렇게 마이컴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마이컴, 여기서 이렇게 일하는 과정을 찍어 보게 되면 일하는 상태를 알 수가 있습니다. 발진한다 이런 뜻이죠. 네, 스코프 파형을 봤을 때에. 네. 그리고 이어서 많이 봐왔던 테스팅 모드로 바꿔놓고 전압을 측정해 보게 되면 우리가 보통 릴레이 전압이다 해서 시장에서는 이 전압을 릴레이 전압이다 이렇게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IC 전원 공급될 수 있는 종단 전압 이렇게 찍어 보게 되면 5V 출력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네, 깨끗이 안정되게 잘 나오고 있으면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잘 됐고요. 보통 이제 전원이 안 들어오게 되면 이쪽에 있는 메인보드 자체가 불량일 수 있긴 있고요. 왜냐하면 화면이 안 보일 때 커넥터를 이쪽에 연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커넥터 자체가. 네, 그리고 여기에서 전기를 만들어서 이쪽 생산해서 이쪽에 보내줄 수 있도록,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이쪽에 SMPS 전원 공급 보드라서 여기를 가장 먼저 생각이 눈이 들어오게 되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수리는 잘 됐고요. 나머지 연결 안전하게 하시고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제품을 보내실 때는 네, 고장 증상, 네, 그리고 연락처가 더러는 송장에 가려서 안 보이거나 또는 별 표시로 되어 있거나 해서 알 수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연락처 같이 메모나 문자로 해서 보내주시고요. 포장 튼튼하게 안전하게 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